쓰러질 것 같아.
<laughs> 아빠, 해나 좀 그만 괴롭혀요. 해나랑 아빠랑 세 번째 이야기. 서울에서 오신 친할머니와 함께 휴애리에 놀러갔어요. 제일 처음 눈에 띈 곳은 약수터.
여기 저기 물 내려온 거 먹는 물이래.
해나야, 약수터는 처음이지? 해나를 애지중지하시는 어머니, 늘 옆에서 잘 챙겨주시는데요.
아빠 안 가서.
<laughs> 할머니는 해나를, 해나는 아빠를 돌보는구나. <laughs> 어머니 못 떨어지겠어요. 아이고, 떨어졌네요. <laughs>
에이, 못 있겠다.
날씨가 좋으니 걷기만 해도 좋지? 아유, 근데 풀은 왜 뜯어? <laughs> 어머, 예뻐라. 휴애리에도 핑크뮬리가 피었네요. 어? 김해나다. 해나야, 거기 숨어서 뭐하니? <laughs> 핑크뮬리 속에 있는 우리 해나도 핑크핑크 예뻐요.
모자 쓰고 앉아.
할머니와 함께 행복한 시간 보냈구나. 돌탑 쌓으며 우리 딸은 무슨 소원을 빌었을까?
고맙습니다.
내 소원은 뭐냐면
하나 소원 빌으세요. 하나 더.
우리 해찬이 잘 커라. 그리고 우리 엄마 아프지 마세요.
해나야, 너무 고마워.
아이고, 잘하네.
엄마가 많이 많이 사랑해. 해나 아빠, 아이고, 셀카를 너무 못 찍는 거 아니에요?
안 나오네.
<laughs> 드디어 성공했네요.
없는 곳에서 아이고 이뻐.
말 타러 가기 전 아빠 목마로 연습해보는 해나. 뭐니 뭐니 해도 아빠 목마가 최고지. <laughs>
뒤 조심. 뒤 조심.
아빠 목마가 더 재밌지?
<laughs> 으아!
휴애리 동물들을 만나러 가는 길. 과연 해나가 동물들과 빨리 친해질 수 있을까요? 드디어 동물들을 만난 해나. 해나랑 아빠랑 네 번째 이야기 기대해주세요.